올 한 해가 이제 두 달이 지나갔어요. 좀 계획하신 목표는 몇 프로 정도 이루셨나요? 네, 트럭 장사가 구체적이지도 않고 목표가 없어요. 당신의 목표가 항상 실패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이제 삼백 분 정도 봐왔고 칠십 퍼센트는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고 나가시는 분들이 있으셨고 또 삼십 퍼센트 정도는 목표를 이루신 분들이잖아요. 그분 목표를 세우실 때는 항상 이 목표라는 거는 아이와 같더라고요. 그래서 목표를 자주 봐주시고 또 정성을 들이고 또 이 목표를 가꾸셔야 돼요. 아이 목표가 단순하게 그냥 돈을 얼마 모으겠습니다. 돈을 얼마 벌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요, 목표가 이루어지지 않더라고요. 목표는 항상 구체적이어야 돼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어떻게 쓸지 이런 게 구체. 안녕하세요. 트럭장사사관학교 자영업자분들의 강철 멘탈을 책임지고 있는 배감독입니다. 아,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오늘이요, 삼월 일일이거든요. 어떠세요? 올 한 해가 이제 두 달이 지나갔어요. 좀 계획하신 목표는 몇 프로 정도 이루셨나요? 네, 트럭 장사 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이분들의 목표도 같이 세우고 이 목표를 같이 점검도 해드리고 또 이제 목표를 이루고 나가신 그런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저희는 이제 그런 분들을 보면서 목표를 이루신 분들 이제 한 삼백 명 정도 여기서 교육받으시고 그래도 자기가 목표하셨던 걸 이루고 나가신 분들이 한 그래도 삼십 퍼센트 정도는 되세요. 근데 이분들을 보면 게 있더라고요. 아무것도 시작을 안 하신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고 나면 굉장히 후회를 많이 하세요. 아, 벌써 올해도 두 달이 지나갔어. 아, 벌써 이 조금 있으면 네 달. 아, 벌써 네 달이 지나갔어. 아, 벌써 반년이 지나갔어. 뭐 해놓은 거야? 벌써 일 년이 다 가고 있잖아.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분들은 대부분 목표가 구체적이지도 않고 목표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당신의 목표가 항상 실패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이제 삼백 분 정도 봐왔고 칠십 퍼센트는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고 나가시는 분들이 있으셨고 또 삼십 퍼센트 정도는 목표를 이루신 분들이잖아요. 그분들을 봤을 때 이렇게 해서 항상 목표를 이루지 못하고 실패하신다라는 걸 이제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목표를 세우실 때는 항상 이 목표라는 거는 아이와 같더라고요. 그래서 목표를 자주 봐주시고 또 정성을 들이고 또 이 목표를 가꾸셔야 돼요. 아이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학교에 가면요, 그러더라고요. 어린이집도 마찬가지인데 어린 아이들일수록 선생님이 아이를 어떤 걸 보고 판단을 하냐고, 제가 저번에 이제 초등학교 다, 선생님을 대상으로 이제 얘기를 하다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아이에 대해서 어떻게 집에서 보면 아이가 신경 쓰고 또 아이를 잘 챙기는 집 아이들은요, 학교에 올 때도 단정하게 오고 숙제를 꼬박꼬박 해온대요. 그리고 가방도 항시 정리정돈이 잘 돼 있고 준비물도 잘 챙겨온다는 거예요. 이런 아이들은 학교에서도 더 관심을 갖게 돼 있대요. 왜? 집에서 더 관심을 갖는 아이니까 학교에서도 관심을 갖게 돼 있대요. 근데 아이가 준비물도 안 챙겨오고 숙제도 잘 안 해오고 가방은 언제나 지저분하고 필통에 있는 연필조차도 깎아오지 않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보면 선생님들도 관심을 자연스럽게 덜 가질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 말을 듣고 무슨 생각을 했냐면, 목표도 비슷한 것 같아요. 내가 목표를 얼마나 관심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이룰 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이 목표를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매일매일 들여다보고 매일매일 점검을 하고 매일매일 이 목표를 위해서 내가 얼마나 정성을 쏟느냐에 따라서 그 목표가 이루어지고 못 이루어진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목표가 아유 오늘 하루쯤이야, 아유 오늘 뭐 내가 오늘 피곤해서 내일은 뭐 에이 쉬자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목표를 하면서 세우, 세우고 나면. 그런데 이런 분들은 대부분 목표를 이루지 못하시는 이유가 그 목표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그 목표를 위해서 가치를, 희생과 가치를 투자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이런 분들은 대부분 보면 목표를 이루지 못하더라고요. 바꿔주고 잘 돌봐주고 보살펴줘야 되는 게 어린아이 같은 게 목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목표 설정부터 다시 한번 해보세요. 목표는요, 항상 제가 보기에는 구체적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단순하게 여기 오시는 분들이, 야, 제가 삼 년 후에 목표를 정해서 오십시오 라고 하면 어떻게 오시냐면요, 대부분 첫 번째 달은 얼마의 수익이 나고요, 두 번째 달은 얼마의 수익이 날 겁, 나게 할 겁니다. 그리고 육 개월 후에는 얼마의 수익이 생겨가지고요, 제가 어느 정도의 돈을 모으고요, 일 년 정도 뒤에는 얼마의 수익이 나게 할 겁니다 라고 목표를 세우세요. 그런데 그렇게 세우시는 분들은 대부분 목표를 이루지 못하시고 포기하세요. 왜? 목표가 구체적이지 못해요. 이 돈을 모았다면, 수익이 생겼다면 이 돈을 어떻게, 언제, 어디서, 어떻게 해서 벌고 이걸 어디다 쓸지, 어디로 보낼지, 이 돈을, 이런 구체적인 계획이 없는 거죠. 그런데 반면에 저희 팀 중에서 어떤 친구가 있었냐면 정말 단순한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이 친구는요, 일단 지르고 보는 거예요. 뭘 질르느냐? 처음에는 냉장고를 질렀어요. 그래서 그 냉장고를 사기 위해서 돈을 막 버는 거예요. 장사를 해가지고. 할부도 안 끊어요. 한 달로 끊어요. 그 다음 소파를 샀어요. 또 소파를 사, 그 돈을 메꾸기 위해서 열심히 해요. 그 다음 달에는 뭐 몇 달 지나서는 자동차를 사고요. 그래서 점점 점점 자기가 갖고 싶고 자기가 이루고 싶은 것들을 구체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은 나중엔 집까지 샀어요. 그렇게 목표가 단순하게 그냥 돈을 얼마 모으겠습니다. 돈을 얼마 벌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요, 목표가 이루어지지 않더라고요. 목표는 항상 구체적이어야 돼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어떻게 쓸지 이런 게 구체적이지 못하면요, 뜬구름 잡는 거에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목표가 멀게만 느껴져요. 하시다가 공부를 하시는 분도 그렇고 사업을 하시는 분도 그렇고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목표가 구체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러고 그렇게 하시고 목표를 세우셨다면 계획을 세우세요. 대부분 분들이 목표와 계획을 혼동하세요. 목표는요, 하나의 건물로 따지면 완성된 아파트와 같은 거예요. 계획은 어떤 거냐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도면도 있어야 되죠. 시, 시공 계획도 있어야 되죠. 또 자재를 어떻게 조달하는지도 있어야 되죠. 땅도 부지도 있어야 되죠. 이런 모든 것들, 이런 설계도에서부터 도면, 설, 그 같은 말인가요? 그거에서부터 뭐 구체적인 그런 계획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정도의 시공을 하고 어느 정도 시공을 하고 몇 년도에 몇 년도 몇 월에는 어느 정도 시공을 하고 하는 그런 세분화된 계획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없으시니까 목표를 포기를 하시는 거예요. 항시 목표를 세웠다면 그거에 계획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계획은 세분화시켜야 돼요. 목표도 세분화시켜야 되지만 계획도 세분화시켜야 돼요. 단계별로 세분화가 되어 있어야 되는군요. 그래서 목표를 세웠다면요, 점검 가능하고 측정 가능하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물어봐요. 제가 아, 한 일 년 되신 분한테 처음에 여기 오셨을 때 세웠던 목표에 몇 프로 정도 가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면요, 망한 것 같아요. 올해는. 아유, 올해는 폭망했어요. 한참 멀었어요. 한참 멀었어요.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들은요, 아직까지 목표는 있지만 계획이 없는 거예요. 계획이 세분화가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를 세우셨으면 세분화를 시키라고 그래요. 저는 측정 가능할 수 있게. 그래서 뭐 간단하게 십 등분을 한다든지 이십 등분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만약에 목표가 내가 장사를 해서 몇 억을 모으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세분화시키는 거예요.
뭐 이 십 등분을, 예를 들어서 십 등분을 한다는 거죠. 설득의 심리학을 쓴 저자 같은 경우에는 그런 말을 하셨어요. 한 십 등분 정도를 하라고 썼어요, 책에다가. 그래서 십 등분 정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점검을 할 수 있어야죠. 아, 몇 프로 정도 이루었다, 몇 프로 정도 이루었다라고 측정이 가능해야 돼요. 내 스스로도. 그리고 누군가가 물어보았을 때 내가, 아, 내 목표는 육십 퍼센트 정도 달성을 했어. 이제 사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는 돼야 되는 거죠. 장사 일 년 하고 이 년 하고 삼 년 하신 분들 보면 이렇게 세분화가 안 돼 있으니까, 아, 글쎄요, 이번 올해는 망한 것 같아요. 올해는 경기가 안 좋아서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세분화된 목표와, 목표가 있다면, 목표에서 계획이 있다면 그 세분화된 계획에서 분명히 내가 한계점에 다다르는 곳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죠. 이건 또, 또 세분화를 하는 거예요. 이걸 한계를 도, 넘어서기 위해서. 그래야 내 잠재력이 나오고 내가 이 목표에 갈 수 있으니까 또 세분화를 하는 거예요. 십 등분. 뭐 예를 들어 트럭 장사 하시는 분들은 그러는 거죠. 어, 이번 달에는 내가 고객, 저 손님 면, 그 전화번호를 몇 개 정도 확보를 하겠어요. 평균 매출은 몇 프로 성장을 시키겠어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장사, 신규 장사 자리는 몇 군데를 더 알아보고 야간에 장사하시는 거는 몇 군데를 알아보겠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세분화를 시킨 다음에 그걸 측정 가능하게 만드셔야 돼요. 가게를 하시는 분들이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누군가가 물어보거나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내 스스로한테 질문을 하는 거죠. 뭐 이월 달이 지났어요. 그러면 아, 이번 올해가 이월 달이 벌써 지났는데 두 달이 지났는데 몇 프로 정도 내 목표는 달성했을까라고 질문을 했을 때 내가 그거에 대해서 답을 할 수가 있어야죠. 구체적으로. 아, 몇 프로 정도 달성했어 라고. 그리고 목표를 세울 때는 제발 제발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목표를 성장시키는 데 집중하셔야 돼요. 대부분 뭐 목표를 세우시라고 그러면 너무 뜬구름 잡기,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뜬구름 잡고 세우세요. 그냥 목표를 너무 멀게 잡으세요. 아, 뭐 오 년 후에 십 년 후에 저는 뭐 저기 아파트를 사겠습니다. 아파트를 얼마짜리를 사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너무 먼 거리죠. 그러면 가다가 지쳐버리는 거예요. 목표는요, 항시 중간중간 점검할 수 있는 것도 필요하지만 단기간의 목표도 굉장히 필요하더라고요. 왜? 그래야 성취감을 느끼니까요. 그래서 단기간의 목표들이 모여서 또 장기간의 목표를 이룰 수 있어야죠. 단순히 아파트를 산다 해서 그치는 게 아니라 어느 동네에 있는 어느 아파트를 사겠다, 얼마 몇 평대를 사겠다, 이렇게 구체적이어야 되고, 되고 단기의 목표도 있어야지 실현 가능해지게 되더라고요. 목표라는 게. 그리고 목표를 설정하실 때 최종적인 목표와 관련 있는 것들을 세우셔야 돼요. 어떤 분들은 목표를 세우시는데 중간에 뜬금없이 내가 만약에 공부를 해서 의사가 되고 싶다고 쳐봐요. 그러면 나는 의사가 될 거야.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목표 중간에 그러는 거예요. 아, 색소폰이 배우고 싶어. 아, 나는 태권도가 배우고 싶어. 뭐 운동을 하는 것도 과정이겠지만 그래도 그렇게 말하면 그, 그런다는 건 목표로 가는 동안에 샛길로 잠깐 빠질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주고 결국은 이유와 변, 내가 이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이유와 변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것 또 하나, 목표를 세우실 때는요, 그냥 단순하게 단어로 말하지 마세요. 구체적으로 말하시는 게 좋습니다. 좀 전에 잠깐 말했듯이 나는 오억을 모을 거야, 아니면 나는 저 아파, 아파트를 살 거야 라고 하지 말고 나는 어느 동네에 있는 몇 평대의 아파트를 살 거야. 언제까지 기한을 정해야죠. 언제까지 살 거야. 내가 만약에 의사가 되고 싶다 그러면 나는 어떤 어떤 의사가 돼서 어떤 어떤 환자들을 돌봐주는 의사가 될 거야 라고 한다든지, 이렇게 구체적인 동사 형식으로 길게 해놔야지 목표가 단순하게 나는 의사가 될 거야 라고 해버리면 너무 멀게만 느껴요. 어느 순간 그게 너무 멀게만 느껴져요. 왜? 내가 한계에 부닥칠 때마다 그게 너무 멀게 느껴지는 거예요. 어떤 의사가 되는지, 어, 어디에서, 어느 병원에서. 뭐 예를 들어서 의사가 된다고 그러면 뭐, 뭐 장사하고는 상관없지만요, 의사가. 뭐 장사를 예를 들어도 그런 거예요. 나는 가게를 할 거야 라고 하면 어떤 가게를 할 건지, 뭐 국수집을 할 거야, 어느 동네에서 어느 정도의 권리금을 내고 어느 정도의 보증금을 내고 몇 평 정도로 월세는 어느 정도, 이렇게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셔야지 내가 동기부여도 되고요, 지치지 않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목표를 제가 말한 것처럼 한번 해보시면 아마 목표를 실패하지 않는 그러신 분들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